이게 나오긴 나오는 건가? 어려움 3도 겨우 깼는데 괜히 덤볐다가 중간에 터지면 보상 하나도 못 받으니까 소탕을 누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봉봉대장입니다. 2025년 9월 9일 화요일 악마단 돌격 레벨업 방식이 전격 개편되었다는 알림이 왔고요. 뿔난사슴 특별 모집은 끝났을 거고 따로 공지가 없는 걸 보니까 전에 개발자 노트였나요? 기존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해서 단톡방에서는 불검기가 유력하다고 했는데 과연 이번 특별 모집은 누구인지, 그 외에도 이런저런 업데이트도 있을 것 같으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악마 레벨업 시스템 변경 관련 공지. 기존에는 각각의 유닛한테 레벨업을 해줬잖아요. 이제는 슬롯 레벨로 바뀌었다고 해요. 그래서 레벨업이 초기화되면서 물약이랑 골드랑 전부 반환된 상태라 다시 레벨업을 시켜줘야 한다고 합니다. 이거 혹시 공지 제대로 안 읽고 오 뭐야 골드 대박 개꿀 막 이러면서 전술 투자에다 쏟아 부으면 이제 출전 유닛들 전부 1레벨로 게임해야 돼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매주 화요일에 초기화되는 1일 출석 체크 받아주고요. 제가 이 게임을 시작한 지도 벌써 64일이 되었네요. 멤버십 1일 보상도 받아줍니다. 풍선이 뜨는데 골고리 모양이네요. 이거 원래 있었나요? 형돌이만 기억나는데. 불검기일 것이라던 저와 모두의 예상과 기대를 저버리고 사자토끼 특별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근데 뭐 사자토끼도 좋아요. 사자토끼가 현재 은별 5성에 금별 승급 3마리 필요한데 2마리 있거든요. 요번엔 그냥 하나만 더 뽑아서 금별만 딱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악마들 레벨부터 좀 올려주겠습니다. 이대로 냅두면 아레나 맛집이 될 거라서. 잉? 노란 거 다 어디 갔어? 아, 지원형은 미호 말고는 다 5성이라, 아, 지금 에너지가 거의 다 차서 일단 자동 정찰로 좀 털고 오겠습니다. 에너지 꽉 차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자, 다시 돌아와서 요 위에 보시면 출전하는 악마 옆에 레벨 1, 이게 뭘까요? 레벨업 능력치. 최저 레벨 악마의 레벨에 맞춰 능력이 개방됩니다. 이제 앞으로 12마리 고정으로 파티원을 구성해야 되는데, 그 왜 초반에는 챕터 잘 안 밀리면은 딜러 한두 마리한테 레벨 몰빵해주고 나머지 애들은 1레벨로 놔두고 그랬잖아요. 그거 하지 말라는 것 같네요. 최소 5라도 만들어 놔야 버프를 받는 거고 5 단위로만 효과가 있는 거라서, 예를 들어 11마리가 30레벨인데 한 마리가 9레벨이면 5레벨 효과를 받는 겁니다. 자, 암튼 구성을 바꿔줄 건데요. 뭘 눌러야 되는 거야 이거? 출전을 누르고 같은 속성 악마를 선택하면 교체되네요. 전에는 먼저 다른 유닛을 추가해야 기존 유닛을 뺄 수 있었는데 12마리로 고정이라서 맞교환하는 느낌으로 교체 가능합니다. 일단은 계속 바꿔주겠습니다. 얼추 된 것 같은데 밑에 2번 프리셋, 3번도, 아 뭐야 또 바꿔야 돼? 2번, 3번 프리셋도 바꿔놨는데 프리셋별로 위치가 서로 다르네요. 왜 이렇게 또 뒤죽박죽이야.
포지션별 맞는데 왜 정렬이 안 되죠? 출전하지 않는 악마들은 정렬이 되는데, 일단은 아레나에서 승점 맛집이 될까봐 레벨업부터 해두겠습니다. 오, 룬 슬롯이 늘어났네요. 응? 아, 은별까지는 기존이랑 같고 금별은 슬롯 하나 추가, 빨간별에서 또 추가되네요. 역시나 같은 룬은 장착이 안되고요. 공속 하나 달아줍니다. 페어리는 골고리가 쓰던 쿨 타임 감소를 달아주고, 갖고 와 임마. 번개거인이 쓰던 스킬 피해량 증가 룬도 달아주겠습니다. 나머지 악마들도 빈칸에 이런저런 다른 룬을 끼워주고요. 이게 뭐죠? 오, 붉은별 패키지도 생겼네요. 원래 은별 5성 달면 금별 2성 만들어주는 66,000원짜리 패키지가 있었는데 금별 5성 땐 그런 게 없었거든요. 요번 업데이트 때부터 새로 생긴 것 같습니다. 근데 빨간별 2성까지는 아니고 딱 한 개 달아주는, 그래도 금별 5성에서 빨간별 달라면 같은 영웅 5개랑 인장 150개가 필요해가지고 모으기 진짜 힘들거든요. 과금 하시는 분들한테는 반가운 상품이 아닌가 싶네요. 페어리는 이미 빨간별이라 망치왕도 굳이. 지금 제 불검기가 금별 4성이라 5성까지 만들고 그때 빨간별 패키지가 뜨면은 그건 사려고요. 딴 건 몰라도 불검기 빨간별은 완전히 신세계가 펼쳐진다고. 특성 연구 레벨 달성 보너스라는 게 생겼네요. 특성 연구는 아시죠? 그 계정 레벨이 오를 때마다 공격력이나 HP를 올려주는, 옆에는 전술 레벨 달성 보너스도 생겼습니다. 골드가 좀 남는다 싶으면은 조금씩 들어갔었는데 티가 별로 안 나는 느낌이라 그래도 이렇게 보상이 생기니까 좋긴 하네요. 업데이트 노트는 너무 길어서 나중에 읽어보도록 하죠. 출전 멤버들 정렬이 안 되는 게 왜 그런가 했더니 이게 이제 유닛 레벨업이 아니라 자리 레벨업으로 바뀐 거예요. 불검기랑 페어리가 50레벨이었는데 위치가 바뀌니까 레벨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 이걸 몰라가지고 제가 레벨업을 미리 했었는데 출전 멤버 정렬 기능은 없어진 게 맞고요. 캐릭터 위치를 정렬해놓고 쓰실 분들은 자리를 먼저 잡아놓고 레벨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초기화하고 레벨업을 해줍니다. 이게 뭔 삽질인지 업데이트 노트를 제가 읽어봤으면은 알았을 텐데 이게 참 원래 남자들이 설명서를 잘 안 읽어요. 아티팩트는 불검기 전용 무기를 얻어서 달아줬고 다른 애들은 에픽이나 레어 위주로 달아줬는데, 근데 자동 장착 버튼에 왜 빨간 점이 있을까요? 더 달아줄 여분이 없는데 뭔가 추천하는 게 있는 건가? 한번 눌러볼게요. 야이, 불검기 전용 무기를 뺏어오면 어떡해. 또 받을 거 받아주고, 요번 주는 또 빙고와 교환 이벤트입니다. 역시나 만능룬은 없네요. 요번엔 레전더리 영혼 20개랑 나머지는 인장 골드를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공격형 인장부터 구매하고, 아레나는 어제 1위 만들고 잤는데 지금 보니까 9위로 밀려났네요. 아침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이 유리하다는 점은 좀 아쉽습니다. 7시 50분에 일어나서 막타만 잘 쳐도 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지? 아, 8시에는 1위로 마치긴 했나 보네요. 아레나 코인 350개 아주 좋습니다. 소과금 하시는 유저 중에서 이거 모르는 분들 은근히 계시더라고요. 1일 패키지 위에 보시면 총 구매일 있고 오른쪽에 랜덤 레전더리 악마 보이시죠? 이게 15일 동안 아무 패키지를 하루 한 개씩 사면 15회차 때 레전더리 악마를 한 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제일 싼 게 1300원짜리라서 15회면 19,500원인데 회차별 보상도 있고 꽤 괜찮아요. 하루에 두 개 산다고 두 칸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하루 한 개만 인정돼요. 룬 소환봉 10개가 넘었으니 뽑아볼까요? 일단 무료 뽑기부터. 어? 왜 한 방에 에픽이. 아, 설마. 아, 천장이 한 번 남았었나봐요. 아, 그러네. 다시 50회가 되었군요. 뽑기 싫어지는데. 그래도 에라이. 흡혈룬 합성을 해줍니다. 이거 언제 두 개를 더 만드냐. 공격형 악마 4마리 전부 에픽 흡혈룬을 껴줬거든요. 지금 에픽 흡혈이 총 5개 있어서 레전더리 흡혈룬 만들 수는 있는데 그럼 한 마리만 끼워주고 나머지는 흡혈룬이 없어지는 거라. 그래서 에픽 흡혈룬 8개를 모으면 그때 합치려고 계속 모으는 중입니다. 신규 룬 64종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포지션별로 각각 11개, 만능룬 31종류가 추가됐다는데 뭐 갑자기 이렇게 왕창 늘어나나 싶긴 하네요. 단톡방 얘기 들어보니까 그 특수 강화 스킬이 룬으로 나온 게 많다고 해요. 전에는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네이버 블로그에 포스팅도 했었는데 요번에는 좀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저거를 언제 다 모으고 있냐. 아티팩트 쟁탈전은 하루에 티켓 2장인데 보스까지 못 가고 중간에 전멸하면 보상이 전혀 없었거든요. 이건 좀 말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요번 업데이트부터는 중간에 터지면 전단계 사탕 보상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에 시즌 바뀌면서 5단계 하락해서 너무 화가 났었는데 앞으로는 시즌 바뀌어도 하락이 없을 거라고 해요. 너무 반가운 소식이죠. 전투 중에 사건 발생이라고 나오잖아요. 거기에 슬롯 1개 파괴라는 게 생겼는데 이걸 선택하면 최대 3마리 각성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말 그대로 라운드마다 하단의 캐릭터 선택지가 줄어들어서 3마리 모두 각성 만렙을 만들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1일 상점은 6종류에서 9종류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좀 사소한 거긴 한데 메인 화면에 가끔 풍선 올라오잖아요. 원래 펑도리만 있었는데 이제는 다른 캐릭터들도 생겼어요. 불검기, 골고리, 페어리 등 다양한 풍선들이 올라오는데 뭐 내용물이 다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모양만 바뀐 거예요. 이 외에도 여러가지 개선점이나 수정사항들이 많은데요. 악마단 돌격, 디스코드, 업데이트 노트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